점프를 잘하는 선수도 결국에 내가 힘을 지면에 얼마만큼 강하고 빠르게 폭발적으로 줬느냐에 의해서 그 반작용으로 멀리 나가는 거겠죠. 네, 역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 화면에서 보이시는 저 빨간색 화살표가 바로 내가 어떤 퍼포먼스를 진행하는 동안 지면 반력의 크기와 방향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 화살표가 크고 또 화살표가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수록 어, 굉장히 강한 퍼포먼스가 나온다는 것들은 뭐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이미 밝혀진 내용들이. 네, 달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릴 때 땅을 박차고 나가는 그 작용력이 좋은 선수일수록 달리기 속도가 빠르다라고 하는 것들도 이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면 반력에서 저희가 좀, 장, 좀 중요하게 본 요소는 이제 추진력, 뒷다리의 추진력과 제동력을 기준으로 좀 많이 어, 살펴봤고요. 대상자는 총 백칠십오 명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신체적인 조건이 비슷한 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 케이비오 선수들을 어, 한 백팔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 대상으로 통계 결과는 산출을 좀 해봤습니다. 제가 어, 처음에 이거를 분석을 할 때 자세인가 파워인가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좀 많이 사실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세와 관련된 요소가 한 칠십 개 정도 됐었고요. 지면 반력과 관-, 관련된 요소가 한 아, 열한 개 정도 됐었는데 어, 자세에서는 생각보다 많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상관, 어, 상관관계가 높게 나오지가 않았었어요. 물론 대상자 간의 차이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집단 간의 차이도 분명히 있겠지만 어쨌든 자세에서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봤더니 이 자세인가 파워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건 지극히 제 주관적인 얘기이지만 이런 자동차를 갖고 얘기를 할 때 어떠한 자동차가 빠른가로 생각을 해보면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자동차를 얘기할 때 엔진을 갖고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자동차를 얘기할 때 페라리를 얘기를 할 때 어, 디자인보다는 자-, 사실 페라리 엔진을 높게 평가하는 거겠죠. 엔진을 바꿔 낀다 한다면 분명히 빠른 것만큼은 네, 저 엔진을 갖고 있는 차가 빠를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다고 제가 자세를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자세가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어, 파워를 갖춘 상태에서의 자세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제가 조심히 좀 그렇게 주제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 몸을 앞으로 나가기 위한 추진력이 굉장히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추진력을 분석을 해봤는데 뒷다리가 이 지면을 얼마만큼 밀고 있는가, 강하게 밀고 있는가에 대한 이 추진력을 저희가 지면 반력을 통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쨌든 백십 명 가까이를 분석해본 결과까지에서는 네, 상관관계가 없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더 연구를 좀 해봐야겠지만 아직까지 결과에서는 상관관계가 없는 걸로 나왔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케이비오 선수들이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강해진다는 사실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올라가는 추이를 보면 분명히 추진력이 좋으면 공이 빠를 것이다 라고 생각은 되는데 통계상으로는 상관관계는 나오지는 아직은 않았습니다. 이 야구에서 투수가 평소 때는 이렇게 서 있지 않습니까? 서 있을 때는 이 수직의 힘을 갖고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던지는 행위는 이 수직의 힘을 이용해서 던지는 게 아니라 이 수직의 힘을 수평으로 옮겨주는 그 과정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수평으로 옮겨주는 그 과정을 누가 강력하고 폭발적이고 강하게 해주느냐에 의해서 구속이 결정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서서 던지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나가면서 던지는 게 공은 좀 빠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추진력에 대해서 굉장히 좀 중요하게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안에서 저희 연구원들과 코치 그리고 스태프들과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어, 이 아무리 근데 추진력이 좋아도 아무리 추진력이 좋아도 맨 막판에 공을 던지는 과정에서 회전력이 떨어진다면, 회전 속도라든지 회전 힘이 떨어진다면 결국에 구속이 어, 공을 던지는데 분명히 제한점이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나름대로 예, 다 아시는 훈련이지만 저렇게 추진력을 향상을 시키면서도 그 추진력을 회전으로 도-, 전환을 시킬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을 어, 포함한 이런 훈련들을 뭐 현장에서도 많이 하는 훈련이지만 이런 훈련들을 조금 더 어, 점진 부하의 원리에 의해서 점점 점점 강화를 시켰고, 그래서 추진력도 조-, 미는 힘도 좋아지고 그 미는 힘 끝에서 몸을 회전시킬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을 향상을 시키기 위해서 저런 훈련들을 시켰더니 좀 구속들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경향들이 어, 좀 보였었습니다. 앞다리의 제동력이 좋은 선수들이 구속이 빠르다. 상관관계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역시 브레이크를 잘 쓰는 사-, 선수가 강하게 멈추니까 그만큼 앞쪽에 위쪽에서의 관성에 의해서 공을 던질 때 효과적으로 던지는 게 아니겠느냐, 저렇게 유추가 되고 있고요. 이 선수들의 저희가 근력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저희가 평가를 좀 해봤습니다. 원알엠이라든지 이런 거 평가를 해봤더니 네, 앞다리에 이 제동력을 버틸 수 있는 이 대퇴 사두근의 힘이라든지 대둔근의 힘이라든지 허리 척추 기립근의 근력들이 어, 다들 좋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역시 근력이라든지 이런 몸을 잘 다룰 수 있는 능력들이 좋은 선수들이 좀 구속도 빠르게 어, 다룰 수, 다룰 수 있지 않을까. 제동력과 관련돼서 역시 멈추는 그 힘 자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근력이라든지 파워가 좀 완성된 선수들은 이제 조금 더 저항을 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앞쪽으로 끌려가지 않는 저항과 그리고 더, 더 끌려가지 않는 저항에다가 더 근력이 필요한 선수들은 웨이트를 통해서 저런 이 다리를 순간적으로 멈추고 순간적으로 피는 그런 능력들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저런 훈련들을 좀, 어, 그냥 시키고 있습니다. 시키고 있는데 예, 저 훈련을 <laughs> 열심히 한 선수들이 좀 많이 좀, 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앞다리의 제동력이, 어, 이렇게 좋아진다는 것들을 저희가 알 수 있었고, 결국에 통계를 돌려봤더니 상관관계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 뒷다리보다는 앞다리에서 굉장히 높게 나, 어, 나왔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